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예요. 제가 지금은 저녁 먹으려고 나갔거든요. 친구 같이 밥 먹고요. 오늘 뭐 먹는지 또 아직 정리 못했어요. 그냥 랜덤 식당 가보고 맛을 좀 보려고요. 그럼 가보시죠. 고고. 여러분, 우리는 라멘 먹기로 했거든요. 지금 저기 랜덤 가게 가고 있어요. 오늘도 친구랑 같이 가요. Ngồi ghế đi. 여기 여러분, 저는 지금 라멘집에 왔거든요. 여기 손님 많아 보여가지고 그냥 맛집 있는 것 같아요.
Bình thường tới phải đặt bàn trước không?
원래 주말에나 미리 예약해야 돼요. 아니면 자리 없어요. 맛있겠어요. 오랜만 맛있는 거 먹으니까.
Đau đầu.
우리 친구 아빠가지고.
<coughs>
여러분, 여기 식당 이렇게 커튼 있거든요.
Từ từ.
커튼으로 주문할 거예요. 언니 해봐. mới làm móng dễ thương quá vậy.
Style quả cà chua.
내일 너무 귀엽다.
Ở đây nha.
이거 소바.
Đâu ta? Ừ,
Đó, cái đầu tiên hay sao á chị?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ó.
cái này hả?
소바 하나 시키고 그리고 이거 매운 거.
Ủa rồi đúng không?
오케이. 우리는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시켰습니다. 와,
맛있어 보여.
chấm ạ.
Wow.
Giờ mình còn live thì mình gọi em nha.
Cảm ơn. 아, 여러분, 라멘 나왔습니다. 이거 소바예요. 이거는 뭐지? Cái này là gì chị?
Ramen muối.
아, 라멘 green spicy.
<laughs>
언니 먹어봐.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어때요? 짠, 여러분 제가 먹어볼게요. 이렇게 찍어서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진짜.
Đâu có nóng đâu. Ngon không? Nào ngon hơn?
면 좀 딱딱해.
Ừ?
음, 너무 맛있어.
응, 그치? 맛있어요.
맵지 않아?
바꿀래?
내 스타일이네.
바꿀래? <laughs> 바꾸죠?
Dạ, đủ để ta.
Thì chấm mà, thì chấm mà. 원래 소바는 찍어서 먹는 거죠. <laughs> 우리 친구가 매운 거 잘 못 먹어가지고 그래서 바꿨어요. 저는 지금 매운 라멘 먹을 거예요. 저는 일본에 못 가봐서 그래서 나 일본에서 라멘도 맛이 몰라요. 근데 여기에서 근데 베트남 사람한테 이 맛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응?
매운맛 팍 이렇게 베트남 고추. <laughs> 베트남 고추 느껴.
Nữa.
Cái hồi nãy chị đưa em đó, em bỏ vô đó, cho cái đó không có ớt.
À, thì kêu quá. Giết người.
와, 맵다. 맵고 달콤, 달콤 맛, 달콤 맛 맞나?
근데 많이 차지 않지? 안.
많이 짜지 않아.
324 mày kiểm tra hóa đơn trước khi thanh toán giúp em.
여러분, 여기 뭐지? 가게 앞에 이렇게 거울 있거든요. 너무 귀엽다.
Ờ, không thấy mặt.
<laughs> 여러분, 저기는 바로 퍼비 피자 가게 있어요. 그리고 앞, 그 뭐지? 모르겠어. 근데 근처에 이렇게 라면 집에 있거든요. 추천합니다. 여기 오징어 쌀국수도 있고 만간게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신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
<laughs> 좋아요.
구독!
<laughs> 좋아요.
구독!
<laughs>